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의 고수 찰리입니다. 5월 2일 날짜 기준으로 애경케미칼 움직임을 좀 살펴볼 텐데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차전지가 나트륨 배터리 상용화에 성공하면서 엄청 주목받고 있는데 왜 차세대 배터리가 이렇게 주목받는지부터 좀 알아볼게요. 현재 리튬 배터리는 훌륭하죠. 리튬 배터리가 현재 상황에서 배터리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상황인데 현 시점에서 이게 뭐가 문제냐? 화재 위험성, 리튬 급등으로 인한 높은 비용, 그리고 리튬이나 코발트 같은 희소 자원에 의존한다는 단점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어떤 게 등장하죠? 나트륨 배터리가 등장했어요. 게임 체인저로 떠오르고 있는데 이건 정말 말 그대로 꿈의 배터리라고 불릴만한 기술력이죠. 나트륨은 리튬보다 가격이 100분의 1 수준이라 비용적으로 경쟁력이 엄청나고 불연성 전해질로 화재 위험성은 낮고 말 그대로 소금으로 만들어진 배터리여서 화재 안정성은 최고죠. 성능은 리튬 배터리와 비슷할 정도로 발전을 했고 나트륨 배터리 시장은 2035년까지 20조 원가량 넘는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 이 어마무시한 호재성 종목을 여러분이 지켜만 보셨나요? 저희 소통방에서는 이 종목을 지켜만 보고 있지 않고 바로 캐치했죠. 최근 소통방에서 애경케미칼 분석해드리면서 여기는 오를 수밖에 없는 급등 구간이라고 설명과 함께 매수가, 목표가 신호 드렸습니다. 이 좋은 구간 타점을 아직 저희 소통방에 못 들어오셔서 따라오지 못하신 분들은 참 아쉬울 뿐입니다. 자, 4월 10일 기준으로 애경케미칼 6,420원에 매수 신호 드렸습니다. 현재 주가는 얼마죠? 11,350원이죠. 현재 5월 2일 기준으로 저희는 71% 수익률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목표가 도달했냐고요? 아직 도달 안 했습니다. 주가는 이제 막 상승했고 앞으로 주가는 엄청나게 상승해서 더 올라갈 거라고 보거든요. 목표가는 저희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주분들께서 현재 애경케미칼을 보유 중이신 상태이시거나 이 종목을 매수를 희망하시는데 진입하기 고민이신 분들은 빠르게 저희 소통방에 문의 주셔가지고 입장하셔서 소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매수 타이밍은 지금 절대 늦지 않았어요. 고민하시고 계속 고민하시다가는 결국에는 손실로 가시는 지름길을 밟으시는 거예요. 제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시고 중간중간 걸쳐서 보시게 되시면 현재 물려 계신 종목에 대한 대응 방법, 중요한 부분들을 놓치실 수도 있으시기 때문에 절대로 걸쳐서 시청하지 마시고 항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희 소통방에서는 매수하게 되면 바로 급등 터질 수 있는 베스트 종목들 받아보실 수 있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매수가, 목표가까지 모두 다 알려드리고 있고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시니까 편하게 위에 번호로 찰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확인해서 입장 링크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애경케미칼이 이렇게 주목을 받게 된 이유를 볼 텐데요. 지금 이렇게 나트륨 배터리 시장이 엄청난 이슈를 받고 있을 때 애경케미칼은 여기서 뭐를 하냐? 바로 나트륨 배터리의 핵심 소재인 고성능 하드카본을 만들게 됩니다. 차후에 대량 생산을 위한 모든 준비도 끝났다고 하죠. 하드카본은 나트륨 이온을 저장하고 방출하는 음극재로 배터리 성능을 좌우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국내에서 유일하게 양산할 수 있던 기업이 바로 애경케미칼 기업이에요. 국내에서는 하드카본을 만들 수 있는 기업은 애경케미칼이 유일했고 해외에서조차도 경쟁자가 드문 거예요. 그러니까 기술력과 생산 능력을 바탕으로 봤을 때 애경케미칼은 차세대 배터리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 거죠. 지금 현재 나트륨 배터리는 초기 시장이라 애경케미칼이 기술을 선점하게 된다면 엄청난 수혜를 볼 수 있거든요. 그렇다는 건 애경케미칼 이 주가도 이제 막 시작이라는 거예요. 거래량도 이제 막 터지기 시작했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매수가는 드렸지만 목표가는 아직 달성 안 했어요. 왜? 엄청나게 상승해서 더 올라갈 거라고 말씀드렸죠. 앞으로도 엄청난 상승을 할 거라고 저는 전망하고 있고요. 보시면 CATL 기업이 나트륨 배터리 5분 완충으로 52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다고 발표했어요. 충전 속도도 엄청나게 빠르고, CATL은 세계 1위 배터리 중국 기업이잖아요. CATL이 22일날 나트륨 배터리 낙스트라 상용화를 발표하면서 애경케미칼이 주가가 56%가량 엄청난 급상승을 했죠. 애경케미칼은 CATL 같은 글로벌 기업과 협력 가능성을 넓히고 있어요. 그리고 하드카본이라는 기술력을 앞세워서 ESS 시장도 공략하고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ESS 보급이 확대되면서 나트륨 배터리 수요가 폭발할 가능성이 높은 거죠. 게다가 중국 상무부 쪽에서는 리튬 추출과 음극재 수출 통제를 제한을 했는데, 이게 애경케미칼한테는 기쁜 소식이면서 기회가 된 거예요. 하드카본 반사 이익을 볼 가능성이 큰 거죠. 그럼 저희 시점은 애경케미칼한테 관심을 볼 시점인 거예요. 이제 막 시작된 거죠. 애경케미칼 주가는 중장기적으로 엄청난 큰 상승이 기대되는 만큼 저희는 지금부터라도 준비를 단단히 해야겠죠. 제가 아무리 이렇게 영상에서 좋은 소식과 말씀을 드려도 다음날 돼서 매수를 못하셨다, 타이밍을 놓치셔서 진입해야 하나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제가 뭘 해드리고 있죠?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이 소통방에선 시황과 정보 드리는 동시에 매수 타이밍과 급등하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애경케미칼이 상승하면서 저희는 이 종목만 드린 게 아니고요. 배터리 관련주인 나인테크 종목도 소통방에서 드렸고요. 8% 수익 내드렸습니다. 유료냐? 절대 아닙니다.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소통방이고 돈 감사하다고 주셔도 안 받습니다. 이 좋은 종목들을 직접 받아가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창에도 제가 남겨놔 드렸습니다. 소통방 입장 링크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링크 누르셔서 직접 확인해 보시는 방법도 있으시고요. 위에 보시면 여기 번호로 찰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제가 확인해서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